오늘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탈셋 무공 노바소서 아이템 세팅 및 스킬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탈라샤 지팡이를 사용하고 있고 여기에 라주크를 뚫어서 락각 53 주얼을 박았습니다. 락각 주얼 같은 경우에 라덴보다 마이너스 5각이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5각짜리 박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 탈라샤 뚜껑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라주크를 뚫어서 토파즈작을 했습니다. 토파즈작 하시면 매찬 24가 오르거든요. 갑옷 같은 경우에도 탈라샤 갑옷에 토파즈작을 했고 방패 같은 경우에는 모노크 스피리트 35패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패 같은 경우에 35패캐를 사용하셔야 105패캐가 되기 때문에 꼭 35패캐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탈라샤 벨트를 사용하고 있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마수장갑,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배틀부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탈라샤 목걸이를 사용하고 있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요르단의 반지, 그리고 반대쪽은 불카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쌍조돌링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조돌링 하나가 부족해서 불카링을 사용하고 있어요. 수완무기 같은 경우에는 561 콜트 암스를 사용하고 있고 반대쪽은 모노크 스피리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병 세팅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에테 맨캐처의 무공작을 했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안다 뚜껑의 랄자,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어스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인내가 더 좋긴 한데 인내가 없으신 분들은 어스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용병 오라 같은 경우에는 기도 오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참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소소애플 사용하고 있고 애니참, 그리고 번개파괴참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공이 있어도 번개파괴참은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기드참 하나랑 나머지는 번개 스킬참 사용하고 있어요. 스몰참 같은 경우에는 오울레 스몰참 하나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매찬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세팅은 끝이에요. 스탯이랑 스킬 트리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힘 같은 경우에는 156까지 찍어서 모노클을 착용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횃불이랑 애니참이 계속 변동이 있기 때문에 힘을 좀 더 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활력하고 마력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콜트 암스를 사용한 상태에서 마력하고 활력을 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생명력이 마나보다 조금 더 높게 하시면 됩니다. 생명력이 높아야 액트 5를 갔을 때 블러드 마나라는 저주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콜트 암스를 이렇게 사용한 상태에서 생명력을 조금 더 높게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아이템 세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팅에 맞춰서 생명력을 조금 더 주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냉기 주문에서 얼어붙은 갑옷을 하나 주시고 번개 주문 가셔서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까지 줍니다. 그리고 아래서부터 찍어주시면 돼요. 번개 숙련 마스터 해주시고 그리고 노바소서기 때문에 번개파장 마스터, 그리고 전자기장 마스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탈셋 노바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쉴드를 한 개만 줍니다. 마력보호막 한 개를 주시고 여기 보시면 마력보호막 보너스 적용에 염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염력을 찍어주시면 에너지 쉴드 마나가 조금 덜 달거든요. 그래서 염력을 마스터해주시고 나머지 스킬 포인트를 온기해 주셔야 됩니다. 탈셋 무공 노바소서 같은 경우에 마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에너지 쉴드는 한 개만 주시고 온기를 찍어주셔야 마나 관리가 됩니다. 보급 통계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레지 같은 경우에는 동레지가 1이 부족하긴 한데 이렇게 올레지를 다 맞춰주시고 번개파장 데미지는 5139가 나옵니다. 그리고 매창 같은 경우에는 307, 테케 같은 경우에는 105페케가 나오고 맨 마지막에 적의 번개 저항은 마이너스 15가 기본이고 락각주어를 다 해주시면 30까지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락각 주월을 하나만 박았기 때문에 락각이 20까지 나오는데 솔방 도는 데는 요 정도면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공을 낀 상태가 있고 안 낀 상태가 있는데 무공을 낀 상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탈셋 노바소서 할 때 무공 없이 하시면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하거든요. 그래도 솔방 도는 데는 문제 없긴 한데 일단 무공이 있는 상태랑 없는 상태 둘 다 보여드릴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한 번에 영상 끝나고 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냥만 보여드릴게요. 탈셋 무공 노바소서 같은 경우에 마나가 좀 불사조가 없으니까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마나 물약을 조금 빨긴 해야 돼요. 조금 먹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렇게 크게 상관없습니다. 솔방 도실 거면 사신 노바소서보다 탈셋 노바소서가 매찬도 높기 때문에 솔직히 유니크 먹는 맛이 좋으신 분들은 그 사신 노바가 데미지는 세지만 매찬이 높은 탈셋 노바소서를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강력하죠? 솔방 카생인데 헬카생. 이 정도면 문제없어요. 마나 물약은 조금씩 그냥 거봉 빨아주시면 돼요. 요거 포도 물약 가끔씩 모자르거든요. 이게 데미지를 받으면 에너지 쉴드 때문에 마나가 먼저 까이기 때문에 그래도 마나를 하나만, 그 에너지 쉴드를 마력보호막을 하나만 줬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온기를 마스터 안 해주시면 마나가 굉장히 관리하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쌍 조던링이 아니라 조던링 하나가 부족해서 불카링을 끼고 있어서 이런데 쌍 조던링 끼시면 좀 더 세팅이 편하겠죠. 얘네 잡을 때만 좀 조심해주세요. 얘네가 에너지 쉴드 한 번에 깎기 때문에 좀 조심해줘야 돼요. 디아블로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디아블로도 엄청 쉽습니다. 그냥 static으로 깎고 절반 깎고 번개파장으로 노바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통찰 끼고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무공이 아니라 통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통찰이거든요. 12mm 밖에 안 되긴 하지만 상관없어요. 일단 뭐 통찰을 끼면 데미지 보이시죠? 무공이 없어도 솔방은 이렇게 돌 수 있긴 합니다. 좀 느리긴 한데 면역 몹을 만나면 좀 느리긴 한데 번개 파괴참이 있어도 보이시죠? 이게 아까랑 좀 다르죠? 이 폭풍 주문사가 번개 면역인데 번개 파괴참으로 면역을 파괴하고 깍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깍으로 잡고 있는 겁니다. 근데 좀 느려요. 용병 같은 경우에 선구 오라가 있기 때문에 선구 오라는 이제 독저항 제외하고 화염, 냉기, 번개 면역을 낮춰주거든요. 대신 안정감은 요게 좀 더 좋습니다. 왜냐면 통찰이 있기 때문에 마나가 계속 차죠.
무공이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탈셋 무공 노바소서 하실 거면, 탈셋 노바소서 하실 거면 무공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데미지가 아까랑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뭐 무공이 아닌데 사냥이 됩니다. 조금 느리네요. 버벅대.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매찬도 300이 넘는데, 매찬이 좀 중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락각주얼 박아주시고 매찬 스몰참 대신에 피마나참이나 부족한 레지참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기본적인 사냥은 솔방은 상관없죠. 근데 바알 잡을 때나 우버디아 잡을 때가 좀 느려요. 바알이나 우버디아 같은 경우에 무공이 없으면 좀 힘듭니다. 이렇게 솔방은 그래도 뭐 무공 없어도 가능합니다. 제가 풀방 사냥할 때는 static을 쓰는데 그 노바소서로는, 탈셋 노바소서로는 풀방이 좀 힘들어서 솔방만 보여드릴게요. 솔방만. 통찰을 낀 상태에서 디아블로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static으로 절반 깎고 노바로 조금 느리긴 하지만 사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용병이 무공을 사용한 상태인데 제가 바알 잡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솔방 바알. 이게 피마나가 그 생명력이 더 높기 때문에 blood mana는 mana가 높아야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해 주시면 바알이 blood mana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알도 쉽게 잡을 수 있죠. 혹시라도 노바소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서 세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솔방 같은 경우에는 사신 노바보다 탈셋 무공 노바소서가 세팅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매찬이 높아가지고 아이템도 잘 나오고 이렇게 세팅하시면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득템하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